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눈이 떠지지 않았다. 모든 감각이 통제 밖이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몸이 암모나이트 화석처럼 흙바닥에 딱 달라붙었다. 잠시 희미하게나마 돌아왔던 의식이 다시 흐려지기 시작했다. 또 얼마나 흐른 걸까? 불현듯 얼굴에 떨어지는 찬 감촉이 느껴졌다. 뒤이어 미끄러지듯 빗길을 달리는 신경질적인 바퀴 소리가 치익하고 들려왔다. 비에 섞인 흙냄새가 코로 들어옴과 동시에 굳어있던 손끝이 조금씩 움직였다. 하지만 오른손뿐 여전히 왼손은 감각이 없었다. 발가락을 움직여보니 양 발끝에 힘이 전해지는 것이 느껴졌다. 조금씩 몸을 꿈틀거리는 사이 부슬거리던 비가 그치고 서서히 어둠이 걷혔다. 아침이 오는 듯했다. 엎드린 채로 가늘게 눈을 떠보니 국도 이 차선 도로가였다. 도로에 빗물이 고인 웅덩이들이 여기저기 널려있다. 여기가 어디지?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 낡은 버스 한 대가 시커먼 매연을 뿜어대며 지나자 고여있던 흙탕물이 좌르륵 그의 얼굴로 흩뿌려졌다. 덕분에 조금씩 정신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밤새 이렇게 있었던 건가? 정신이 완전히 돌아온 건 한 차례의 진흙탕 세례를 더 받은 후였다. 가장 먼저 그의 시야에 들어온 건 멀리 보이는 소나무 숲이었다. 간밤에 내린 비로 말끔하게 씻겨내린 소나무는 아침 햇살을 받아 반짝반짝 빛이 났다. 유난히 싱그러운 빛을 자아내는 소나무에 그는 의아한 생각이 들었다. 소나무가 원래 저렇게 푸른 빛이었나?
소나무 숲 아래로는 널따란 논이 펼쳐져 있고 논의 끝자락 두렁 밑에 그가 누워있다. 바로 옆으로 좁은 이 차선 도로가 뻗어 있었다. 그는 질퍽한 흙바닥을 짚고 힘겹게 몸을 일으켰다. 일어나 보니 꼴이 말이 아니었다. 옷은 온통 진흙투성이고 머리카락에도 흙이 들러붙어 무겁게 늘어졌다. 해는 아침이라는 걸 각인시키듯 강렬한 빛을 토해냈다. 따사로운 빛이 몸에 닿으니 살아있다는 안도감이 느껴졌다.
아, 머리야.
깨질 듯한 두통을 느끼며 주위를 둘러보자 논두렁에 널브러져 있는 백팩이 보였다. 그는 무거운 발길로 논두렁 사이를 비집고 가 가방을 집어 올렸다. 그리고 턱, 어깨에 맨 순간 어색한 느낌이 들었다.
어? 뭐야?
무심코 들어올린 백팩이 오른쪽 어깨에 걸쳐 있었다. 어려서부터 왼손잡이였던 그였으니 낯설게 느껴지는 건 당연했다. 그는 가방을 옮겨매려 왼손을 뻗었다.
어?
순간 그는 저도 모르게 비명을 질렀다. 왼팔 소매자락 아래가 휑하니 비어 있었다.
어? 내 손, 내 왼손이 어떻게 된 거야?
믿을 수 없는 상황에 그는 눈을 비벼 다시 왼팔을 내려보았다. 하지만 빈 소매자락만 펄럭일 뿐이었다. 당황한 그는 그 자리에 철퍼덕 주저앉고 말았다.
대체 누가 이런 짓을...
그러다 문득 잘린 팔에서 아무 통증도 느껴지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다. 팔꿈치 아랫부분이 통째로 사라졌는데 통증이 없다니. 그는 의아한 생각이 들어 조심스레 소매단을 걷어올렸다. 그리고 두려움을 느끼며 사라진 팔 안쪽을 들여다봤다.
어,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런 일이...
팔은 기계로 자른 듯 깨끗하게 잘려 있었다. 마치 마네킹 팔을 떼어낸 듯 깔끔했다. 잘린 단면을 살피던 그는 다시 한번 소스라치게 놀랐다.
원통형의 팔뚝 단면에 작은 금속 조각들이 가득 들어차 있었다. 복잡한 기계 부품이 팔에 이식된 것 같았다. 그는 기괴한 상황을 견디지 못해 다시 정신을 잃고 말았다. 해질녘이 돼서야 정신을 차린 그는 도로를 따라 무작정 걸었다. 삼십 분 정도 가다 보니 버스 정류장이 눈에 들어왔다. 정류장엔 아무도 없었다. 저무는 해가 마지막 힘을 다해 빛을 뿜어대자 정류장 깊숙이 붉은 빛이 스며들었다. 정류장 벤치에 멍하니 앉아있는데 버스 한 대가 털털거리며 들어왔다. 경기도와 서울로 가는 버스였다. 서너 명의 승객밖에 없는 적막한 버스에 오르자 피곤에 찌든 운전사가 라디오를 틀었다. 그는 지직거리는 라디오 소리를 들으며 무료하기 짝이 없는 시골 풍경을 하염없이 바라보았다. 그러다 갑자기 화려한 네온사인 불빛이 차창 안으로 흘러들어왔다. 서울로 들어선 것이다. 버스는 어느새 하남, 길동을 지나 잠실역 방향으로 이동했다. 그는 방이동에서 내릴 준비를 하며 운전사에게 다가가 물었다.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맞죠?
운전사는 힐끗 그를 쳐다보더니 대답 없이 문을 열어주었다. 바보 같은 질문이라는 건 알지만 하룻밤새 팔에 전자부품이 이식되었으니 아무리 과학이 발달한 시대라도 납득할 수 없는 일이었다. 버스에서 내린 그는 집 근처 편의점에서 컵라면과 맥주를 사 파라솔에 자리를 잡았다. 라면을 국물까지 다 비우고 단숨에 맥주를 들이켜며 그는 어제 일을 떠올렸다. 지난밤 그는 친구 종호와 홍대에서 늦게까지 술을 마셨다. 술자리가 끝난 후 택시를 탄 그는 집이 있는 방이동에 도착하기 전에 택시에서 내렸다. 터덕터덕 도로가를 걷다 보니 후두둑 예보에 없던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술김에도 급한 마음이 들었던 그는 휘청거리며 차도를 가로질렀다. 팔 차선 도로를 겁도 없이 무단횡단하던 그는 도로 한가운데 멈춰섰다. 갑자기 속에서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올랐기 때문이다.
몸 안에 있던 것을 아스팔트에 모두 쏟아붓고 고개를 들었을 때 회색 트럭 한 대가 달려오는 것이 보였다. 경적도 헤드라이트도 없었다. 마치 겨냥한 듯 육중한 몸체의 트럭은 곧장 그를 향해 돌진했다. 그리고 툭! 그는 빗줄기가 쏟아지는 허공 위로 튕겨올랐다. 눈을 떴을 때는 시골 도로 위. 그가 기억하는 건 거기까지였다. 아마도 정신을 잃은 채 아스팔트 바닥에 떨어졌을 것이고 무슨 이유에선지 경기도의 시골 도로로 옮겨졌다. 어느 시점에 왼팔이 잘렸는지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은 하룻밤새 일어났다. 맥주가 떨어진 그는 편의점에 들어가 캔 몇 개를 더 사갖고 파라솔로 돌아왔다. 한참 동안 파라솔 의자에 앉아 늦은 퇴근을 하는 사람들의 분주한 발걸음을 의미 없이 바라봤다. 그러다 문득 지난밤 함께 술을 마신 친구 종호가 떠올랐다.
그 녀석은 혹시 아는 게 있지 않을까?
하지만 종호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연락을 달라는 문자를 남기고 다시 맥주를 홀짝이는데 난데없이 사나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갑작스런 돌풍에 놀란 편의점 직원이 밖으로 나와 파라솔을 접었다.
일단 집으로 가자. 가서 찬찬히 다시 생각하자.
그는 여전히 축 늘어져 있는 소매자락을 보며 위로하듯 중얼거렸다. 집에 돌아온 그는 샤워를 하고 나서 다시 왼팔의 절단 부위를 살폈다. 물이 닿아도 통증은 없었고 물방울이 절단 부위로 스며들지도 않았다. 그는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컴퓨터를 켜고 검색창을 열었다. 혹시 비슷한 일을 겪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하는 옅은 희망 때문이었다. 그때 종호에게 전화가 왔다.
종호야, 어제 말이야.
그는 지난밤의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털어놓았다. 하지만 종호는 믿지 않는 눈치였다.
인국이 너 아직 술이 덜 깬 모양이네. 너 힘든 건 아는데 이건 아니지 않냐? 그게 아니라 진짜 내 왼팔이. 인국아, 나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전화할게. 그럼 끊는다.
인국은 끊긴 핸드폰을 멍하니 바라봤다.
하긴 하루 만에 팔이 사라졌다고 하면 나라도 믿지 않겠지.
창문을 열자 빗소리가 들려왔다. 비가 오려고 그렇게 거친 바람이 불었나 보다 생각하며 인국은 컴퓨터 앞에 다가앉았다. 비 덕분에 원룸 안의 텁텁한 공기가 다소 가벼워졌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팔이 없어져.
검색어를 치던 인국은 스스로도 어이가 없어 검색을 그만두고 벌렁 침대에 드러누웠다. 그리고 차근차근 전날의 기억을 떠올렸다. 어제 인국은 삼 년간 사귀어온 여자친구 미라에게 갑작스런 이별 통보를 받았다. 홧김에 종호를 불러내 술을 마셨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트럭에 치였다.
그래, 그럴 수도 있겠지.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트럭에 치이고. 황당하긴 하지만 안 좋은 일이 연달아 일어날 수도 있지. 하지만 내 잘려진 팔과 그 안에 쇳덩이들은 어떻게 설명하지? 갑자기 내가 기계인간이라도 됐단 말인가?
그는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화장실도 간다. 달리기는 보통이고 힘은 그닥 세지 않고 아이큐도 별로다. 굳이 남들보다 잘하는 걸 꼽자면 노래 실력 정도. 하지만 그것도 밥벌이를 할 정도는 아니다. 인디 밴드를 하겠다고 친구들과 홍대 근처를 어슬렁거린 적도 있지만 그것도 한때였다. 어쨌든 그는 그저 평범한 인간일 뿐이다. 재능도 열정도 없이 그저 울분과 분노만 가득한 인간.
종호한테 다시 전화를 해볼까? 아,
심란한 마음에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는데 발신기록 목록이 눈에 들어왔다.
어? 이게 뭐야?
목록에 당황스러운 이름이 빼곡히 쌓여 있었다. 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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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
맙소사, 내가 어젯밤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심지어 중간에 미라와 통화한 기록까지 있었다. 하지만 인국은 전혀 기억이 안 났다. 놀랍게도 그 통화 내역들은 트럭에 치인 후부터 오늘 새벽 눈을 뜨기 전까지의 기록들이었다. 미라와의 연애는 그에게 상처만 남기고 끝이 났다. 그녀는 그가 가진 돈을 야금야금 뜯어가다 돈이 떨어지자 이별을 통보했다. 밴드를 그만두고 이 년 남짓 다녔던 회사에서 받은 월급과 퇴직금, 그리고 실업급여까지 모두 미라에게 들어갔다. 이보다 더 전형적이고 진부한 막장관계가 또 있을까? 그가 자처한 일이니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었다. 그런데 미라에게 또 전화를 하다니 인국은 어이가 없었다.
오인국, 넌 틀림없이 미친 거다.
그는 후회를 하며 머리를 쥐어뜯다. 갑자기 뭔가 반짝했다.
혹시 미라는 아는 게 있지 않을까?
인국은 결국 동네 카페로 미라를 불러냈다. 그녀는 늦은 시간에도 의외로 순순히 나와주었다.
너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 흠, 미안하단 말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밤새 전학 온 것도 모자라 이 늦은 시간에 불러내고. 혹시 너 다시 나랑 만나고 싶어서 그래?
미라는 빈정대듯 말했다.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일단 이것부터 봐.
그는 잘려진 팔을 테이블 위에 턱 올려놓았다. 그런데 놀랄 줄 알았던 미라의 표정이 심드렁했다.
그게 왜? 왜라니? 너 이 팔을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와?
그는 아무렇지도 않은 미라의 반응에 기가 막혔다.
갑자기 왜 이러실까? 네 팔이 그랬던 거 하루 이틀도 아닌데. 뭐? 뭐라고?
인국은 미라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내 팔이 원래 이랬다는 거야? 어이없네. 기억상실증이라도 걸렸니?
오히려 미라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조미라, 내가 묻는 말에만 대답하라고!
인국은 쾅 소리가 나게 테이블을 내리쳤다. 주위 손님들이 힐끗거리며 눈살을 찌푸렸지만 남의 시선 따위 신경 쓸 여유가 없었다. 그는 눈을 부릅뜨고 미라의 대답을 기다렸다. 그제야 그녀는 비꼬는 표정을 지우고 진지하게 물었다.
인국이 너 지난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